아, 이게, 아저씨들 가만히 있어봐. 출발 나오면 가는 거라고. 자, 출발! <laughs> 굉장히 빨라요. 굉장히 빨라요. 덜렁이. 아, 덜렁이 디제. 아, 디제 뭐 하는 거죠? 자, 덜렁이 1등. 잠깐만. 출발! 아, 빠릅니다. <laughs> 빨라요, 빨라요, 빨라요. 야, 박박이 아저씨 굉장히 빠릅니다. 오, 락타술. 아, <laughs> 박박이 아저씨. 백화점까지 떨궜어, 씨. 자, 여러분 회수해 주시고 백화점 돌려줘, 인간아. <laughs> 백화점 돌려주세요. 야, 우리 박박이 아저씨 백화점 떨궜어요. 백화점 돌려주세요.